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으로 어, 오늘 새벽을 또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사백이십일 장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찬양드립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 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서 온전케 되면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으로 가시니라. 아멘. 예, 마태복음을 통해서 계속해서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 그 사역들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늘 때로는 어려움도 있고 힘이 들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유일한 기쁨이고 또 소망이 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또 그런 마음으로 삼월을 시작하면서 또 오늘 본문을 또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서로 다른 이야기가 세 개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중간부터 읽었는데 가나안 여인이 자기의 딸이 귀신이 들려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예수님 앞에 나와서 고침을 받는 장면이 첫 번째 이야기고요. 두 번째 이야기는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예수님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고침을 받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 이하에는 예수님께서 물고기 일곱 마리하고 생선 두어 마리로 사천 명을 먹이시고 남았다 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다른 이야기들이죠. 다른 이야기들이지만 한 가지 분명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 모든 사역 속에 예수님이 계시다 하는 것이죠. 되게 단순해 보이지만 너무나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서 우리는 이런저런 연약함이 있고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는 절대적인 도움이 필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할 것은 그 삶의 현장 속에 한순간도 예수님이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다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또 예수님께서 함께 하셨고 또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는 다른 보혜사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약속이 성경에 변함없는 약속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세 가지 분명한 다른 사건들의 이야기지만 그 중심에 우리 예수님이 계신다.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삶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중에 첫 번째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죠. 예, 가나안 여인이 자기의 딸이 귀신이 들려서 고통을 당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이 보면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 딸이 귀신 들려서 고통당하고 있는 그 어머니의 마음, 사실은 뭐 상상할 수도 없죠.
아마 모든 삶의 초점은 이 딸을 어떻게 고칠 것인가에 아마 맞춰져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얼마나 고치고 싶었을까, 또 얼마나 많은 시간들을 낭비했을까 하는 생각도 들죠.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청을 처음에는 거절하죠. 왜냐하면 이 여인이 이방 여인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계속해서 예수님에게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어떤 일을 행하십니까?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믿음이 크다 예수님께서 칭찬하시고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았다라는 말씀을 분명히 기록하고 있죠. 한 여인에게 있던 간절한 마음의 소원, 사실은 어느 누구도 해결해 줄 수 없는 그 마음의 소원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온전하게 회복되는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저런 마음의 소원이 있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 이 기도 제목은 꼭, 꼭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늘 이 간절하게 부르짖는 이 한 여인의 이 기도와 부르짖음을 우리 주님이 외면하지 않으셨던 것처럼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도 여전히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다 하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어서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확실한 것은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오늘 이 한 여인을 긍휼히 여기셨던 예수님의 마음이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 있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떻습니까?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십니다. 한 여인의 간절한 소원을 해결하신 주님은 이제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사람들이 데리고 나온 또 많은 병자들과 그들의 아픔을 치유하시죠. 삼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힘에 고쳐주셨다. 얼마나 짧고 명쾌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장애를 가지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데리고 왔더니 예수님이 고쳐주셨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죠.
여러분, 질병은 한 사람을 엄청나게 힘이 들게 합니다. 그런데 한 개인만 힘이 드는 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세상 속에서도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기도 하고 또 여기 나와 있는 이런저런 장애들이 분명히 보여지지 않습니까? 앞을 보지 못하고 다리를 절고 자존감도 많이 떨어져 있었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는 눈초리도 아마도 따갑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자기가 다른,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 다른 장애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그도 늘 느꼈을 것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주님 앞에 나왔을 때에 그들은 모든 병이 고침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장면이 삼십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치유, 회복, 모든 어그러진 것들을 바로 잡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또 기록이 되어 있죠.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 가운데 그릇되고 어그러지고 삐뚤어진 것들을 바로 잡으시는 일들이 바로 이 치유의 역사입니다. 한 사람의 마음도 회복시키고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의 따가운 시선도 완전히 바꿔놓는 일들, 그리고 그 일을 보는 사람들이 함께 놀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처럼 이 공동체 전체를 축제의 분위기로 바꿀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죠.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의심도 하고 하나님 정말 내 기도를 들으시나, 내 마음의 소원은 알긴 하시나 하는 생각이 종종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여전히 예수님은 분명히 행하시고 고치시고 들어주시는 응답의 역사를 그 땅 가운데 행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전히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모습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삼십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칠병이어라고 하는 오병이어에 이어서 물고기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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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어 마리와 그리고 떡 일곱 개를 통해서 어린아이와 여자를 뺀 사천 명을 먹이시고 일곱 광주리가 남는 그런 역사를 행하십니다. 여러분 삼십이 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십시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아마 제자들, 어, 무리들이 예수님 곁에서 사흘 동안 이 말씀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온 음식들도 다 먹고 소진했겠죠. 이제 그들을 보내야 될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예수님의 가르침이 끝난 시점이기 때문에 그 백성들이 이제 집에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뭐 배고프고 가다가 뭐 기진하고, 사실은 이제 예수님 어떤 관심 밖의 일일 수도 있지만 예수님 어떠하신가요? 그들이 집으로 돌아가다가 기진할까, 지칠까, 힘들까 불쌍히 여겨서 그들을 먹이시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이죠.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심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다. 예. 다 배불리 먹고 남는 역사, 이게 주님의 역사죠. 예, 칠이라는 숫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완전수이기 때문에 충만이 넘쳐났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우리 주님이 행하시는 일입니다. 이미 이들은 삼 일 동안요, 생각해보면 말씀을 통해서 영적으로 아마 충만해졌을 겁니다. 정말 그동안에 듣지 못했던 바리새인들이나 또 서기관들이나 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가르치지 않았던 탁월한 가르침, 진리를 무리들이 배웠겠죠. 얼마나 영적으로 풍성해져 있었겠습니까? 야, 저 예수님은 정말 놀라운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구나. 그렇게 삼 일을 배웠습니다. 이제 영적으로 충만해졌습니다. 뭐 육의 연약함 정도야 뭐 알아서 하겠지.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배고픔을 외면하지 않으시죠. 영과 육의 갈증과 굶주림을 능히 채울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줍니다. 예수님의 뜻이라면 넘쳐나는 은혜, 겨우 간당간당한 그런 은혜가 아니고 차고 넘치는 은혜가 언제든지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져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세 가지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간절한 마음의 소원을 해결해 주시는 우리 주님, 육체의 연약함과 질병도 외면하지 않으시는 주님, 그리고 또한 우리 안에 있는 이런저런 궁핍, 그것이 영이든 육이든 채워주시고 넘치시게 하시는 주님. 여러분, 그 주님을 향해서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고 그 주님을 한결같이 신뢰하는 것이죠. 믿음입니다. 오늘 이 가나안 여인에게 네 믿음이 크다라고 말씀하시고 굶주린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그 주님을 향한 확실한 믿음, 그 믿음을 붙잡고 내 인생이 온전히 그분 앞에 붙들려 있다라는 확실한 믿음, 그것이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확실한 은혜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오늘 본문이 가르쳐줍니다. 오늘 여기에 있는 이 세 가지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 일들은 그 당시에나 지금에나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저는 확신합니다. 왜요? 우리 주님은 살아계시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사나 죽으나 내 인생이 완전히 하나님께 붙들려 있습니다라고 하는 믿음, 그 믿음 속에서 오늘 이같은 역, 이와 같은 역사들이 우리의 삶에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뭐 대단하게 우리가 엄청난 부를 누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집으로 돌아가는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먹이셨던 예수님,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누리지 않아도 시시때때로 때를 따라 돕는 은혜, 그 은혜들이 우리의 삶에 언제든지 함께하고 있는 것이죠. 그 주님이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여러분의 한 날의 삶에 또 삼월 한 달을 시작하면서 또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과 어떤 일들이 닥쳐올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이 믿음으로 힘있게 또 한 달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구석구석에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함께하고 계심을 여러분이 믿으시면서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믿음의 여정, 예, 지치지 말고 힘있게 능력 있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늘 이 세 가지 인생들이 경험하는 많은 어려움들을 때로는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결코 해결되지 않은 간절한 마음의 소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육체의 질병으로 고통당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영과 육의 궁핍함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결코 잊지 말 것은 우리의 모든 상황과 처지를 우리 주님이 여전히 알고 계시고 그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한순간도 의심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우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삼월 새로운 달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며 우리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의 삶에서 구석구석에서 날마다 경험하며 오늘 이 백성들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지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의 길을 가는 동안에 낙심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간절히 부르짖고 간구하며 주의 도우심을 얻고 힘을 얻어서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경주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주신 평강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다시 한번 힘을 얻어 믿음의 길을 가기를 소망하오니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계속되고 있는 일 층 리모델링 공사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 안에 채워져야 할 것들이 주님의 뜻 가운데에서 차고 넘치게 채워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공간이 이 지역을 또 우리 다음 세대를 향하여 아름답게 쓰임받는 귀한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한 달 각자의 자리에서 또 이런저런 일들을 경험하게 될 텐데 하나님, 저들을 외면하지 마시고 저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그곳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면서 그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